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어, 진실한 마음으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고백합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죄까지 하시는 줄 믿습니다. 마음을 깨끗게 하시고 죄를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완전치 못한 인간이라 하지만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사 주님, 저희가 주님을 다 내려놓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너무나 힘든 상황이고 주님, 세상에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상태이지만 하나님, 우리가 간구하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서 칠 장 십팔 절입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을 사유하시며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넘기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노를 항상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화평과 정직의 하나님, 주와 같은 신이 없는 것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며 우리가 허물이 많을지라도 우리의 허물을 기억하지 않으시고 노를 항상 품지 아니하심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와 같이 불완전하고 부족하며 연약한 존재를 기뻐하시고 우리와 함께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맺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할 때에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만 우리에게 참 생명과 참 평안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때때로 우리의 욕심과 세상의 정욕과 이상의, 이생의 자랑으로 인해 우리가 두려워하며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한 인생을 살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돈과 명예와 세상의 권력을 두려워하였다면 이런 마음을 버리고 마땅히 두려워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생명과 진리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생긴다고 성경이 증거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영성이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무엇보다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하나님의 성령과 진리의 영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은혜 받은 말씀으로 세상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담대하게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사랑과 평강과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용기와 믿음 또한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